도연산당 굿당 오늘은 이제 기도도량 홍보하려고. 이거는 작년에 제가 지었어요. 이제 여기는 나중에 더 만들 예정인데 약사부처님이랑 영혼이랑 이렇게 기도도 있고요. 저기는 이제 이렇게 제 뭐 이렇게 조상부 태워 가시게 동영상. 여기는 굿당. 그냥 제 개인이라는 굿당이에요. 여기는 기도방. 손님들 두 명까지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. 그리고 여기는 산신각. 안 보인다. 열쇠 열어서. 여기는 산신각이에요. 기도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. 네, 안동점집 도연산당이에요. 여기 산신기도 할 만한 도량 안동에서 찾고 계시면은 그냥 개인 그냥 조용한 데 찾고 계시면은 저희 도량 찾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찾아주셔도. 네, 방이 여기가 제가 이제 개인 산당이니까 많이 받지는 않은데 이제 산신기도나 아니면은 조금 그냥 조용한 조용할 만한 데 기도터 찾고 계신다면 여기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삼촌이 관리하고 같이 있으니까 예약 주시면은 이제 그렇게 하고 일 박 이 일, 이 박 삼 일 정도는 받을 수 있으니까 이제 예약 문의 많이 주세요. 그냥 조용히 그냥 기도만 하려 했더니 자꾸 이쪽 저쪽 문자 주셔가지고 이제 영상 올려놓고 이제 기도 저 찾으면은 예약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